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때로는 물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심으로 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면 좋겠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사랑에도 연습은 있는 거기에 아주 조그만이라도 신경을 써주는 사랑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면.
Good morning.
깜짝이야. 벌써 출근했어?
간이식 있어. 이번 주 노래 뭐지?
이승환.
아, 혹시 그 노래?
응?
야, 아침부터 이 노래 뭐야?
몰라? 유명한 건데.
알아.
뭔데?
이번 역은 왕십리, 왕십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시청, 신천, 성수, 잠실 방면이나 옥수, 용산, 청량리, 성북 방면으로 가실 분들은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왕십리, 왕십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he line number two. 경의중앙, 경의중앙.
미친놈.